안녕하세요, 유유자덕입니다. 이번 시즌 시작하고 제가 지금 평지만 타고 있는데 사월 육일 이제 한 삼 주 정도 남았습니다. 저수령 그란폰도가 삼 주 앞으로 다가왔는데 uphill도 좀 연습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아시다시피 uphill이 나오면 그냥 처참하게 멘탈이 무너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리 한 시간이 늘어났다고 해도, 컷오프 시간이 늘어났다고 해도 불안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남산을 한번 넘어보려고 남산을 가봤습니다. 올 시즌 첫 uphill이고요. 물론 이제 저기 어디야, 분원리에 다녀오긴 했지만 분원리는 이제 낙타등이잖아요. uphill이라기보다는. 그래서 일 킬로미터가 넘는 좀 긴 uphill을 처음 가보는 거예요. 상당히 불안합니다.
맞바람 장난 아니야. 이래서 솔라가 힘든 거예요. 솔라로 자출하고 자퇴하시는 분들 진짜 존경합니다. 근데 날씨 너무 좋다.
지금 이제 금요일 낮이에요. 그래서 사람도 별로 없죠. 근데 저희 브라우니에서 이제 오늘 남산 가실 분 이제 벙을 쳤는데 희한하게 그 시간 되는 사람들이 다 유튜버들이 나오는 거예요. 저랑 짱마부부랑 지금이시네랑. 그래서 유튜버가 구독자들을 초대한 게 아니라 구독자가 유튜버들을 초대한 유튜버 벙입니다. 오늘 저희를 초대해 주신 성호연님이 말선도 끌고 진행도 하고 밥도 사주고 다 해야 돼요.
너무 빨리 왔어. <laughs> 포가차 에디션이니까 머리를 하나 이렇게 빼줘야 돼. 어, 성호 형. 야, 네 남편 어디 갔냐?
뒤에 오고 있어.
네, 반갑다. 아, 이거 오늘 잠깐 성호 형, 어? 오늘 이 컨셉 말씀해 주셔야죠.
아, 이거 그 구독자가 <laughs> 유튜버를 초대하는
<laughs> 유튜버 라이딩.
유튜버 라이딩.
구독자님이 다 말썽.
<laughs> 아, 그래야지.
심지어 점심도 사야 되나 봐.
아, 그래? 아, 승문 트레이. 형 요즘 경륜해? 왜 허벅지가 왜 이렇게 됐어?
허벅지 왜 얇아졌어?
허벅지가 왜 이렇게 됐어?
살 빠져서 얇아졌어.
이야, 유튜버다, 유튜버.
신발 몇이야? 좋았어, 백칠십까지. 봐봐, 시내 잘 봐.
카메라 안 가져왔네. 유튜버가 아니네.
유튜버 아닙니다.
본분을 잃었네.
남산 가기 전에 심박 터뜨려야 된다고. 저기
너 지금 남산 간다고 카메라 안 가져온 거야? 경량화 하려고?
네.
이런 데서 경량화를 해?
오늘 낮에 이렇게 시간 되시는 분들 나오다 보니까 지금 시내랑 저기 승문이 형, 저 두 분은 뭐 피알 도전한다고 지금 카메라도 놓고 오고 아주 난리 났습니다. 저 두 사람이 지금 요즘에 브라우니에서 제일 필 받아가지고 엄청나게 타고 있어요. 미쳤어. 시내도 원래 그런 애였나? 뭐 오 일 연속 자전거 타고, 저 경륜한 것 같은 저 허벅지에 승문이 형도 거의 본업을 내팽개치고 자전거만 타고 있는 약간 미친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타는 멤버들이 있다 보니까 우리 얼마 전에 공동구매했던 스폰서 아시죠? 스폰서에서 액티베이터를 이제 저희 팀에 협찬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 말고 우리 팀원들한테도 나눠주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요.
스폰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약간 살 빼야 되는 사람들 노란 거 드시고.
나 노란 거. 살 빼야 되는 거.
그 다음에 나 오늘 피알이다 파란색.
어,
나 오늘 피알이다 파란색. 어, 흑임자, 흑임자.
와, 수제 흑임자.
집에서 만들었어요?
이야.
와, 이거를 그 스토리.
야, 너 이거 진짜 장사하려고?
구독자를 위한?
진짜 장사하려고.
진짜 하는 거야? 우와.
대박 멋있어.
야, 그래 이름 정했어?
어, 정했어.
나도 생각해 봤는데 오면서.
어, 해봐.
짱, 짱마 부부가 하는 거잖아. 그리고 그 맛있나, 맛있는 맛이 난다 해가지고 존나 짱나. <laughs> 어때? 존나 짱나.
너 그럴 줄 알았다. 너 그럴 줄 알았어.
홍균이가 작년부터 떡 배우는 거 막 배우고 돌아다니더니 저거를 진짜 하겠대요. 그래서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어, 이거 곰팡이 아니야? 곰팡이.
아, 진짜. 얘네들 나중에 받은 곰팡이 있다 그래가지고 십만 원 받아가는 애들이라.
어.
아니 근데 진짜 맛있는데요?
그러니까 왜 맛있지?
진짜 맛있다.
저 새끼 믿을 수가 없는데.
진짜 만들었다고.
너 이거 어디서 사와가지고 수수료 붙여가지고 그냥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찾아낸다 알리에서 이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니 뭐 친구니까 이제 응원하는 마음에서 맛있다고 해줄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흑임자 찹쌀떡이 원래 맛있죠. 예, 원래 맛있긴 한데 요거는 뭐 밥알 같은 게 들어있어서 더 맛있더라고요. 근데 또 이렇게 괜찮은 거 보면 제가 그냥 못 넘어가죠, 사실은.
공, 공부 한번 할래?
사월인가 언제쯤 오픈한다고 하는데 오픈되면 공구 한번 갑시다. <laughs> 제가 한, 한 칠십 퍼센트 할인 가지고 오겠습니다. 백 개 먹어야지.
안녕. 민나야. 색 노란 건 살 빼는 거고 파란 거는 피알이고 검은 거는 오늘 죽어보자야.
네. 네. 살 빼겠습니다.
어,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laughs> 저 구독자님, 구독자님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셨으면 진행을 하셔야죠.
네. 아, 진행을 구독자가 진행을 촬영도 하고.
아, 그럼요. 진행 다 하셔야죠.
평일 낮에 벙을 쳤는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이 나오는 거야? 생각보다 평일 낮에 시간이 이렇게 한가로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량으로 조직된 브라우니. 근데 여기 지금 떡 먹던 사람들은 다 그냥 뭐랄까 평범한 사람들이고 진짜 무서운 괴물이 한 명 있습니다. 저희 팀에. 바다 누나예요. 이분입니다.
어, 유사다!
바다 누나!
오, 화근! 오, 서벨!
아, 유튜버다.
와, 유튜버다!
누나 요즘에 소문 다 들었어요.
무슨 소문?
피씨엘 다 씹어 먹고 있다고?
아니야, 안 그래. 잘 타시는 분 얼마나 많은데.
막.
피씨엘이라고 하는 자전거 아카데미가 있는데 저희 팀 분들이 거기 많이 다니세요. 거기 왜 이렇게 많이 가는 거야? 그 중에서도 종원이 형하고 이제 바다 누나 두 부부인데 거기서 이제 종원이 형은 그 피씨엘 엠씨티까지 등록하시고 바다 누나는 저렇게 활짝 웃으면서 파워는 천사가 아니야. 심지어 이날도 지금 먼저 남산 사 회전 하고 그 다음 저희를 만난 거예요.
그치 언니?
피씨엘에 있는 바다 누나랑 필드에 있는 바다 누나랑 다르다며?
다르지, 다른 사람이지.
다른 사람이라고.
거기서 훈련할 때 막 그 쌍욕한다고 들었어요. 저.
아, 진짜?
천사, 천사 같은 사람일수록 그, 그 뒤 어두움이 클, 큰 법이거든.
여기에 맞지, 여기에.
그치, 그치. 맺힌 게 많아. 어.
그러다 툭 건들면 갑자기 나도 모르게 나오는.
우와! 씨,
내가 그러잖아. 나 십사 년 응어리 여기 있잖아. 되게 커.
오늘 나오신 분들은 이제 거의 다 저보다 잘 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뭐 알아서 잘 가시겠죠. 저는 저와의 싸움을 해야 됩니다. 뭘 해야 되냐면 올해 첫 uphill이기 때문에 요거를 가지고 제가 항상 어디 갈 때 남산 몇 개짜리다 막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시는 것도 있겠지만 이거 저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남산 시즌 초에 최선을 다해서 올랐을 때 뭐 몇 분 나왔다 그러면 그거 가지고 이제 전국에 있는 어느 uphill을 가더라도 대충 보는 거예요. 이게 남산 몇 개짜리니까 내가 몇 분 걸리겠다 혹은 얼마나 힘들겠다, 이제 그런 기준을 삼는 거죠. 그래서 다른 친구들한테는 창피하니까 말 못하고 저 혼자 최선을 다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다른 친구들은 이제 막 하하호호 얘기하면서 갈 거예요, 분명히. 하지만 저는 입 싹 다물고 엄청 열심히 가요. 근데 이제 남산을 올라가면 몇 분 걸렸다, 남산 몇 분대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제가 심지어 남산 기록 스티커까지 만들지 않았습니까? 뭐 지금은 판매하진 않지만. 그래서 그게 예전에는 남산 사 분대면 막 괴수고 남산 그 콤, 콤이 뭐 사 분 초반, 삼 분 후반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그때 당시에 일 점 팔 킬로미터짜리 코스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막 위험하다고 누가 신고를 해가지고 없어졌단 말이에요. 요즘은 일 점 사 킬로미터짜리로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 점 사 킬로미터는 너무 많이 줄인 거 아니야? 그러면은 uphill에서 한 사백 미터 차이면 진짜 한 일 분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일 점 사 킬로미터는 좀 너무 선 넘은 거 아니냐? 왜 그렇게 됐냐? 그랬더니 저기 위에 그 성벽 나오는 데 있잖아요. 거기서 그냥 끝나버린다는 거예요. 평지 한번 나오는데. 에이, 그러면 안 되지. 남산 거기 위에 주차장까지 가야지. 라는 생각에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뭐 자유죠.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 되는데 우리 남산은 또 근본이 있습니다. 예, 근본은 일 점 팔 킬로미터고 일 점 팔 킬로미터가 조금 위험한 부분이 있어요. 이제 너무 그 지금 약수터에서 시작하자마자 거기서부터 기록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탄력받아서 출발한다고 남, 거기 약수터에서 막 쏘고 가거든요. 근데 거기 이제 등산객들이나 러너분들 이런 분들이 많아가지고 거기서 약수터에서 그렇게 탄력받아서 쏘면 위험해서 약수터에서도 자전거 금지되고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만든 코스가 있는데 그게 어디냐면요. 자, 이겁니다. 남산 스티커 공인 구간이에요. 뭐 남산 공인 구간을 제가 정할 수는 없는 거니까 남산 스티커 공인 구간은 제가 정할 수 있죠. 제가 만든 스티커니까. 이걸로 남산 스티커는 기록을 붙이셔야 됩니다. 요거 기준으로 일 점 칠삼 킬로미터예요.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지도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합리적인 이유가 있어요. 자, 이게 지금 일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이게 뭐냐면 옛날 그 남산 공인 구간이에요. 도착이 어디냐면 남산 여기 다 올라가면 여기 진입금지 이렇게 안내 있고, 여기 그 안내센터 있죠. 예. 여기 딱 첫 번째 주차장 있는 딱 여기까지예요. 예, 여기까지 올라가시면 되는 건데, 출발지가 어디냐면 여기 약수터. 예. 여기가 약수터 그 경계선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여기서 사람들이 탄력 받아서 간다고 여기서 팍 출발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기록이 시작이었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탄력 받으면 위험하니까 제가 어떻게 했냐면, 여기에 처음 약수터에서 딱 나오자마자 횡단보도가 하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더 여기에 횡단보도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산책로 있죠. 여기에 횡단보도가 하나 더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횡단보도. 약수터에서 처음 출발하자마자 나온 횡단보도 말고 조금만 더 가면 횡단보도가 하나 있어요. 여기서부터 출발인 거예요. 여기서부터 출발. 그러면 일 점 칠 킬로미터가 됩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뭐냐면, 여기서 탄력 붙여서 출발하지 말고 약수터에서는 그냥 이제 끌고 나와서 여기서부터 딱 타고 출발하세요. 그럼 여기서 한 오백 미터 정도? 육백 미터 정도? 오륙백 미터 정도 뭐냐면 그렇게 경사도가 심하지 않고 이제 좀 탄력을 붙일 수 있는 요 한 칸을 속도를 붙여서 여기서부터 이제 제대로 된 기록을 재라 이거지. 이렇게 하면 일 점 칠 킬로미터가 정-, 나오고, 꼬린 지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성벽 보이십니까? 요 성벽 보이면 여기 평지 구간이잖아요. 평지 구간 나오다가 마지막에 여기서 짧은 uphill 하나 살짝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버스 정류장 있는 데서 마무리란 말이야. 여기까지 와야 마무리한 느낌이 나지 솔직히. 그리고 사람들 다 여기 앉아서 기다리고 있잖아. 여기까지 마지막 스프린트 치고 올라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먼저 와 있던 사람들이 여기서 뭐해? 사진 찍어주고 영상 찍어주고 박수 쳐주고 하잖아. 근데 이거를 어? 여기, 여기서 끝내버리면 어디 서 있어 사람들. 그쵸? 이상하죠? 좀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여기까지 와야지. 그래서 일 점 칠 킬로미터가 되는 거예요. 일 점 칠삼 킬로미터. 그래서 요 남산 스티커 공인 구간이고, 이거는 어떻게 찾으시냐면 여기 스트라바에서 요거 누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세그먼트 해서 여기서 남산 스티커를 치시면 돼요. 남산 스티커 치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남산 스티커 공인 구간 요걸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와서 제가 이 남산 기록 코스를 막 이렇게까지 설명드리고 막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제가 오랜만에 남산 기록을 재봤는데 당연히 뭐 기록은 안 좋게 나왔습니다. 매우 안 좋게 나왔지만 재밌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제가 구 분대가 나왔거든요. 구 분 초반이 나왔는데 시즌 초에 구 분 뭐 괜찮아. 어. 타다 보면 또 열심히 타다 보면 팔 분대 들어갈 거고, 또 더 열심히 타면 칠 분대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줄이는 거를 그 스티커로 좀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남산 스티커를 한번 나눠드릴게요. 이벤트로. 그래서 날짜를 한번 정해가지고 남산 꼭대기에서 제가 그냥 이렇게 무료로 한 사람 앞에 하나씩 스티커 다 나눠드리고, 저거 스티커 공인 구간 인증해 주시는 분들한테 요런 거 이벤트 하면 어떨까. 지난번에 라이브 할 때 구독자 라이딩 한번 하자고 했었는데, 구독자 라이딩을 하면 뭐 한 세네 분 정도밖에 같이 못 하니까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어 그냥 제가 같이 타진 않더라도 제가 타고 올라가서 기다리고 있으면 좀 오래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그 해당 날 시간대에 타신 분들한테는 다 이렇게 나눠드리고 인사도 하고 얼굴도 보고 우리 오프라인에서 <laughs> 네, 같이 뭐 사진도 찍고 영상에도 나오고 그러면 재밌잖아요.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서 지금 이 구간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요 구간 이렇게 표시를 좀 해놓으시고 좋아요 해놓으시고, 제가 조만간에 한 사월 달쯤에 날씨 조금만 더 따뜻해지면 이제 빕숏이랑 반팔 입고 갈 수 있는 그런 시간대를 정해서 남산에서 한번 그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조금 더 이제 어, 라이딩도 좀 하시고 몸도 살짝 올려가지고 남산 정도 올라갈 수 있게 해놓으시면 그때 얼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월 달쯤에 한번 할게요.
하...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좀 더 가, 좀 더 가. 이야, 웃는 거 봐. 와, 씨.
저는 정말 열심히 달렸는데 구 분 십칠 초인가가 나왔고, 다른 분들은 이제 뒤에서 오면서 어, 쟤 왜 혼자 저렇게 가지? 하면서 왔대요. 근데 뒤에서 이제 쑥덕쑥덕 한 거야. 야, 유유자덕 쟤 오늘 피알 도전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열심히 가? 말도 안 하고. 근데 시야에서 사라지지 않아. <laughs> 뒤에는 그냥 다들 막 하하호호 막 이야기하면서 오는데, 저도 이제 열심히 가는데 뒤에서 제가 이제 비에이치고 나간 것처럼 돼야 되는데 이 사람들 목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예요. 뒤에서 깔깔깔깔 하면서 오는 거야. 현타가 올 뻔했는데 뭐 예상했던 바니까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팬더, 팬더 있는 곳이죠. 여기서 이제 인증사진 찍고 가는데 우리 모임하면 여기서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피알했어?
피알?
어.
민호 피알했어?
미안, 피알 아니야?
저 치알 같아요, 솔직히.
그치?
피알했어요?
피알?
어.
나 구 분 나왔는데?
왜, 왜 열심히 탔어요?
되게 빨리 가시던데?
야, 열, 이렇게 타도 구 분 도대체 어떻게 타야 되냐? 나 지금 배 아파 죽겠는데?
배 땡길 정도로.
아니, 어쩐지 피알이라고 하기엔 자꾸 저희 시야에 보여요. <laughs> 없어져.
근데, 근데 나 일부러 말 대답도 안 하고 겁나 열심히 밟았는데 뒤에서 자꾸 소리가 들려.
아, 그래서 뒤에서 추측 중이었어요.
아씨.
혼자 뭐 하는 걸까?
어, 이상하다. 성호 형이 오늘 우리 초대한 거니까 성호 형 가운데 앉고.
그러네.
아, 여기, 여기, 여기야, 형, 여기, 여기.
나도, 나도, 나도 구독자.
어. 그래, 형도 가운데. 안 돼, 안 돼. 맨 앞자리 여자 안 돼. 뒤로 가, 뒤로.
하나, 둘, 셋.
요즘 브라우니 보면 인플루언서들 모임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저씨들이 주인공이에요. 그리고 여기 계신 그 인플루언서 분들은 인플루언서라서 초대한 게 아니라 초대를 했더니 인플루언서가 됐다. 후천적 인플루언서. 우린 언제나 우리 형님들, 아저씨들이 주인공이에요.
됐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laughs> 죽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피알 했을 때보다는 목, 피알 했으면 내 목이 더 따가워야 돼. 피알 했을 때 따가움이 아니야.
형, 그 자꾸 생명을 좀 갉아먹으면서 자전거를 타는 것 같은데 괜찮아?
아 근데 남산 오 분 때는 진짜 하고 싶어.
형 피알이 몇 분인데?
육 분 칠 초.
육 분 칠 초.
그러니까 팔 초만 줄였으면 좋겠네.
코스를 줄여보는 건 어때? 내가 좀 코스를 줄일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laughs> 짜자자.
아, 예쁘다, 예쁘다.
신기하다.
예쁘다.
어, 예쁘다, 예쁘다.
자, 센터 맞춰, 센터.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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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유튜브 안 들었어.
야, 구멍 센터 맞춰.
와.
와, 와, 멋지다.
아, 역시 엠지 다르다. 엠지는.
이야.
다르다.
이야. 와. 아, 나, 나 볼이 약간 흘러내린 것 같아.
와, 메인 샷이다.
나 앞으로 쏠렸다. 어, 이렇게. 야. 고맙게 가자.
사실 저희는 라이딩하면 사진 같은 거를 잘 안 찍어요. 투어를 가면 이제 찍사들이 있잖아요. 저도 찍사기도 하고 뭐 종찬이나 이렇게 사진 찍는 친구들이 오면 그걸로 이제 찍어주긴 하는데 저런 인스타에 올릴 법한 저런 사진들은 거의 안 찍거든요. 근데 우리 미나리가 역시 막내가 있으니까 또 저런 것도 하나씩 찍고, 어? 언니들하고 오빠들도 다 신기해가지고 야, 이렇게 찍는구나 <laughs> 하면서 네, 이렇게 서로 돕고 사는 거지. 우리 또 엠지들은 이런 거 알려주고 형 누나들은 또 이상한 자전거 잡지식 이렇게 뽐뿌 넣어서 기변시켜주고, 어?
와, 여기 왔다. 여기 좋아. 여기 되게 예뻐.
바다 누나는 남산 지금 오 회전하고 오셨지만 저희는 그냥 고작 남산 하나 타고 바로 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은 그냥 샤방이니까 첫 어필이기도 하고.
어디 남자가 전화를 안 걸었는데 이래 되겠냐, 쎄?
어? 이제 말 조심해.
아,
여자 한 분 오셨어.
아, 조용해 이제.
조용히 해야지 이제.
이제 조용히 해야 돼. <laughs>
서운남한.
갈게요.
야, 액티뷰리 인성
아 진짜요?
해줘.
논란. 야, 너 그거 누르지 마.
와, 몰랐어,
얘 나중에 집에 가서
아니 이게
몰랐어.
또 다시 다 해제한단 말이야.
그 스트라트로라를 타면은 전 세계 사람들이 다
팔로우 관리하는 거야, 지금.
심지어 유유자덕도 안 하고 있길래.
구경을 하니까 이제 많이
야,
아,
올려.
아, 언니가 관리를.
진짜? 아니,
외국인들은
야,
전혀, 전혀 들어가질 않으니까.
걸러냈는데
잘 나가는 사람만
심지어
아예 관리를 안 했어.
팔로우하고.
다혜님도 안 해놨어.
야,
제가 참 좋아하는 게 이렇게 같이 친한 사람들하고 라이딩하면 라이딩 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식사하고 할 때도 이렇게 재밌게 같이 노-, 놀고 이야기도 나누고 이런 게 정말 좋거든요. 자전거를 운동으로 타는 거기도 하지만 재미로 나가는 거기도 하니까 이렇게 친구들 만나고 이럴 때 참 재밌습니다. 서로 이렇게 막 놀리고 그래도 상처 안 받고 하는 게 다들 서로를 잘 알고 친하니까 너무 좋잖아요.
우리 언니들 정말.
봐봐, 바다 언니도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잖아.
그래, 이거 영어로 바꿔놔서 그래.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 몰라.
야, 여기서 알려드릴게요. 여기 아니, U를 관심이 없어져.
어. U를 눌러.
U를 눌러.
어.
아, 유료?
U?
U를 눌러.
U U U U를.
짱마부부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올해 마흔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기계들이랑 이제 조금씩 멀어지기 시작했어. 원래는 이런 거 참 잘했는데. 그래서 이제 요 엠지 우리 동생들이 와가지고 스트라바 어떻게 쓰는지도 알려주고 있어. 스트라바도 뭐 그냥 기록만 볼 줄 알지 뭐 거기 안에 무슨 뭐 팔로우 이런 것도 전혀 모르고 이런 저런 기능이 많더라고요. 그 부모님 집 가면 공인인증서 한 번씩 이렇게 해드려야 되는 것처럼 얘네들 만나가지고 밥 먹을 때면 이렇게 한 번씩 다 해줘야 돼. 고맙다 얘들아.
구독자가 서빙도 한다.
어, 형, 이거 다 흘렸는데?
<laughs> 어, 이거 내가 먹을게.
형. 아, 성우 형 정신 똑바로 안 차리세요.
어, 이거 내가 먹을게. <laughs> 이거 내가 먹을게.
<laughs> 아.
지금 커피 나르신 성호 형은 이 중에서 제일 큰 형인데 또 이렇게 커피도 나르고 꼰대가 없어. 너무 좋지 않나요? 이 맛에 팀 합니다. 여러분들 시즌 온 했잖아요. 여러분들도 꼭 좋은 팀을 만드시길 바래요. 찾으셔도 되지만 찾는 게 어렵다면 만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주변에 친구들 한두 명씩만 입문시키면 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화이팅! 아무튼 이렇게 오늘 라이딩은 마쳤습니다. 이 다음 날 바로 내일 또 동부 라이딩이 있어요. 이날이 금요일이었고 토요일 날 동부 라이딩이 있어서 이날은 무리하지 않고 들어갔습니다. 시즌 초반에 부상을 좀 많이 당해요. 그게 뭐 낙차하거나 그래서 당하는 게 아니라 작년에 시즌 끝날 때쯤 몸이 한껏 올라와 있을 때 생각만 하고 이제 코스를 좀 무리하게 잡았다가 관절 같은데 염증이 온다든지, 그러니까 시즌 초반에는 원래 타던 것보다 좀 가볍게 시작하셔서 짧은 코스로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수령 그란폰도가 이제 삼 주 앞으로 다가왔어요. 대회 신청하신 분들 많이 게-, 있을 텐데 저도 이날 남산 구 분 나왔는데 좀 걱정이 많이 되거든요. 이게 한 시간 컷오프가 늘어난 게 지금 결코 여유 있는 시간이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지금부터는 좀 마일리지도 마일리지인데 라이딩 횟수를 좀 늘려서 평일에도 좀 타고 어, 몸을 좀 자전거화 시키는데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날씨 좋을 때 자전거 타는 횟수 좀 늘리시면서 빨리 몸 끌어올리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유자덕이었습니다.